사주의 격은 그 사람의 이정표와 같습니다. 사람마다의 나아갈 삶의 지향점을 제시한 것이 격이라 할 수 있습니다. 정시의 사주명리 이백팔십구 강은 정격 외에 있는 외격으로서 오늘은 인수용겁격 사주에 대하여 알아봅니다. 이 인수용겁격 사주는 외격으로 스물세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인수용겁격 사주는 말 그대로 일주가 약하기 때문에 비견이나 겁재로 일주를 도와서 일주를 실하게 만들어 일주의 삶이 넉넉해질 수 있도록 만든다는 것입니다. 그럼 인수용겁격 사주가 어떠한 것인지를 알아보도록 합니다. 인수용겁격 사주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합니다. 이 인수를 내 사주에서 중하게 사용하는 것으로서 정격에서는 정인격이나 편인격의 인격이 될 것이며, 이 정격이 되지 못할 때는 병격으로서는, 병격으로서는 인성병격, 그리고 비급, 또 식상병격, 또 재성병격, 관살병격으로 나눌 수 있겠습니다. 이 가운데서 인성병격을 다시 용도별로는 신약용인격 이백팔십팔 강으로 미리 이미 이백팔십팔 강에서 일단 다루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하고 있는 인수용급격, 인수용식상격, 인왕용재격, 그리고 인수용관살격의 다섯 가지로 나눌 수 있겠습니다. 사주를 전체적으로 보아서 신강한 일주가 되면은 용식상격이나 용재격, 용관살격이 되겠지만은 인수용급격은 월지의 인성이거나 인성의 근을 두기는 하였지만은 신약한 일주가 되면서 특히 재성에 의하여 인수가 극을 받는 경우로서 비급이 있다면은 비급을 용으로 삼지 않을 수 없는 경우에 해당하겠습니다.
그리고 인수용겁격으로는 첫 번째, 목일간일 경우에는 수의 인수가 재성인 토로 인하여 극을 받는 경우, 두 번째는 화일간일 경우에는 목의 인수가 재성인 극, 금으로 인하여서 극을 받는 경우, 또 세 번째는 토일간일 경우에는 화의 인수가 재성인 수로서, 또 네 번째는 금일간일 경우에는 토의 인수가 재성인 목으로 극을 받거나, 다섯 번째 수일간일 경우에는 금의 인수가 재성인 화로 인하여서 극을 당하여서 인수의 역할을 바르게 하지 못할 때 이 비겁을, 비견과 겁재를 용으로 삼는다는 것입니다. 아래에 있는 명식의 예는 월지 인성을 가지고 있고 월지의 인성입니다. 정화일간이 묘목을 보아 편인의 인성을 가지고 있고, 그러나 또 삼방으로 세 방향으로 재성의 충격을 받고 있는 명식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편인이 묘가 묘목이 위에도 신금, 또 신금, 유금, 유금으로 전부 다 금극 목을 하고 있는 경우에 해당하겠습니다. 그래서 약해진 일주인데 비견급제를 보아서 인수 용겁격이 된 사주에 해당합니다. 그러나 비겁에 의하여서 일간을 보조하면서 재성을 합하거나 병신합, 병신합하거나 극하는 인수 용겁격 사주가 되네입니다. 극하여서 화극금 또 화극금을 하여서 인수 용겁격이 된 사주에 해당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사주가 만일에 남명이라면은 오른쪽입니다. 오른쪽에는 남자의 경우에 대운을 표시했습니다. 청년기 시절에는 약간의 어려움이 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은 인수용겁격에서는 인수, 인성과 비겁을 보아야 되기 때문에 청년기 시절 삼십오가 되기까지는, 오세가 되기까지는 전부 식신, 편관, 정재, 식신, 상관으로 걸렸기 때문에 어려움이 있고 어려움이 있었을 것으로 예측해 볼 수 있고, 만일에 오른쪽에는 지금 여명이라면은 대운을 나타냈습니다. 여명이라면은 인비 대운으로 그래도 무난할 것입니다. 왜냐하면은 겁재와 그리고 십오 세 이후로는 겁재, 인성, 인성, 겁재, 비견으로 전부 다 흘러갔기 때문에 육십오 세까지입니다. 흘러갔기 때문에 비교적 무난할 것이라는 것입니다. 여명이라면은. 그리고 또 아래의 명조는 아래의 명조 세 개입니다. 아래의 명조 세 개에 해당합니다. 아래의 명조는 전부 상지의 명이 위에서 명조에서 태시를 달리할 수입니다. 태어난 시간을 전부 달리한 경우입니다. 태어난 시간이 전부 병오시에 태어나고 전부 월지, 월, 연주, 연주, 월주, 일주는 전부 다 같습니다. 연주, 월주, 일주는 전부 다 같지만 그러나 태어난 시간이 다를 때, 태어난 시간이 다를 때를 표시하였습니다. 달리하여 태어난 경우를 열거하였습니다. 갑진시인 경우에는 갑진시에 만일에 이 사람이 병오시가 아니고 갑진시에 났다면은 갑의 투출과 묘목의, 묘목의 편인의 월지에서 월지의 목이 시간으로 투출하여서 갑목이 목이 전부 목생화를 하여서 일주를 신강하게 만들 수 있었다는 것이고, 일간의 목의 투출로 인하여서 일간의 진신을 본 것이 되고, 또 을사시가 되면은 을사시가 되면은 투출과 그리고 묘목의 을목으로 투출과 그리고 지지합을 유도한 경우였습니다. 을사시이기 때문에 사유축, 사유, 사유합, 사유합을 이룬 경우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또 만일에 이 일주 정유 일, 일주가 정미시에 났다면은 정미시는 열기를 대한 경우입니다. 정화와 그리고 미토가 있기 때문에 전부 화극금으로 해서 이 재를 전부 다 제합하였을 것이라는 것입니다. 아래에 있는 가의 예의 사주는 가의 예의 사주입니다.
가의 예의 사주는 사주 척경에 나오는 예이기도 하며 지금의 연대로 보면은 금년 삼십칠 세의 명으로서 인수 용겁격에 속하는 명조가 되겠습니다. 이 잠시 명조를 보면은 월지에서 수의 정인인 인을 보지는 못합니다. 월지는 저 편관의 신금을 본 것입니다. 못하고 지장간에서만 임수 인성을 보면서 지장간의 신금 속에서는 임수가 들어있기 때문에 지장간에 임수가 있기 때문에 인성을 보았던 것입니다. 지장간의 임수 인성을 보면서 이 인성을 괴롭히는 재성을 좌우에 두고 인성을 괴롭히는 토극수한다는 것입니다. 토극수한다는 거죠. 좌우에 두고 천간의 비겁을 보아서 천간에 있는 전부 비경겁재를 보아서 인수 용겁격을 이루는 명조가 되었습니다. 이 사주를 사주척경에서는 오운의 중시에 합격하였다고 하였고, 임오운에서 오운입니다. 오운의 중시에 합격하였다고 하였고, 신사운에 벼슬에 올라서 중앙으로 진출하였고, 신사운의 사화일 때는 벼슬에 올라서 중앙으로 진출하였고, 편관인 경진대운에는 을목을 합가하여서 대작에 올랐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삼십구 세 경진대운에서 경금은 겁재를 합하여서 대작에 올랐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또 한편 다른 면으로 본다면은 신월의 갑목이 진토에 대자하고 신월에 난 갑목이, 갑목이 진토에 대자를 했다는 것입니다. 가장 좋은 위치에 앉았고 동양으로 자리를 잡은 경우에 해당합니다. 왜냐하면은 신월은 지금 가을철이기 때문에 동양 갑목은 동양지목이 될 것입니다. 해당하여서 경진운에는 동양지, 가을철이기 때문에 동양지목이 되어야 되겠지만, 그러나 경금이 없어서 벽갑을 하지 못한 경우에 해당합니다. 그러나 운에서 경진대운으로 흘렀기 때문에 경금의 벽갑의 경금이 있기 때문에 이때 벽갑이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경진운에는 벽갑으로 자리가 확실해진 경우에 해당되겠습니다. 그래서 전부 어, 경을 대운 합급보다는 대작에 올란 이유가 또 음, 벽갑으로 가능했기 때문에 대작에 오르게 되었지 않았나 하는 어떤 생각을 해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나의 명조는 나의 명조입니다. 나의 명조는 오른쪽에 있는 명조로서, 명조는 갑인의 간여지동과 갑인일주의 간여지동입니다. 천간과 지지가 같다는 것입니다. 갑목, 목으로 같은 간여지동과 월지 인성이, 월지 자수의 인성이 있기 때문에 인성이 신자합으로 이루어 힘을 받을 것 같으나, 인성이 신금이 옆에 있기 때문에 신자합수로서 인성이 강하, 강해지기 때문에 갑목으로서 힘을 받을 것 같지, 같으나, 그러나 지지가 신금으로 시작하여서 사화까지 생하여 설기하는 힘이 되고, 신금으로 시작하여서 금생수, 수생목, 목생화하여서 전부 수, 설계하는 힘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설계하는 힘이 되고, 또 인사형과 인사형입니다. 인사형을 이루고 제 식재관으로 인사형을 이루면서 사화의 식신, 재성인 기토와 무토, 그리고 관성인 경신금입니다. 그리고 식재관으로 설계하니 두류 유체하는 인수용겁격을 이루게 된 명조가 되겠습니다. 현재 이 명조는 임진대운에 있는 명조입니다. 임진대운으로서 완벽하게 삼합 인성을 보좌하고, 임진진토의 대운이기 때문에 임진대운으로서 신자진해서 완벽하게 인성으로 인해서 갑목을 지금 보좌한다는 것입니다. 인성으로 갑목을 보좌하여서 개업일을 보좌하는 힘으로 개업일을 준비하고 있는 명조입니다. 인격 중에서도 인수용인격과 그리고 인수용겁격은 인격을 이루면서도 식재관의, 식재관의 힘이 일주보다 강한 구성입니다. 용인격과 용겁격은 성격이 일방통행으로서 융통성이 약하니 배우자의 입장으로 보면은 답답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용겁격은 실패하여도 치고 나가는 힘을 가지고 있지만은, 그러나 용인격은 주저앉기가 쉽습니다. 둘 다 유년 시절의 꿈이 항구하여서 공직으로 교육자가 되기 쉬우나 만일에 사업을 한다면은 교육사업 외에는 힘들 것입니다.
그리고 용겁격이 용인격보다는 사업성은 나은 편입니다. 부모님의 힘이 강하여 돌아가시면 염려되기도 합니다. 그리고 재극인이기 때문에 관이 있는 경우에는 별개이겠지만은 재성으로 거들먹거리는 유형을 가장 싫어하기도 합니다. 아래의 예와 같이 인수용겁격이면서 재다로서 신약해진 경우라면은 운에서 비겁이 온다면은 재성을 눌러서 길운이 되겠지만은 비겁의 운입니다. 비겁의 운이 온다면은 재성을 눌러서 길운이 되겠지만은 식재운이 온다면은 그 반대로 식재운은 기신의 운이기 때문에 기신이 등걸하여 불리할 것입니다. 그러나 일푼의 관성이 있다면은 그러나 관성이 있다면은 식재, 식신과 재성이 관성으로 유통되어서 인성으로 흘러오니 대체로 길한 대운으로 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흘러가는 과정 중에서도 형충합이 되는지를 살펴야 하고, 또 본명조처럼 자월생이, 자월생으로서 병화를 저울과 이루게 되면은 식상이라도, 식상의 운이라도 불리할 것은 없습니다. 그러니까 반드시 식상운이 식재의 운이라고 해서 나쁜 것이 아니고, 명조에 봐서 자월에 났다면은 병화를 보는, 병화를 보는 운이라면은 그러나 또 좋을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불리할 것이 없다는 것입니다. 인수용겁격으로서 오리지널 인성, 오리지널 인성에 해당하는 경우입니다. 예를 들어서 갑목이라면은 십월생이나 십일월생에 해당하겠습니다. 갑목이라면 해월에 났거나 자월에 난 경우에 해당하겠습니다. 인성에 해당하는 월에 태어난 명주라면은 교육 분야에 적을 두면서 살아가거나, 만일에 처음에 교육 분야에 적을 두지 못하였다면은 제이의 인생이라도 교육과 연관성을 가지고 살아가기 쉬운 팔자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용겁격은 형제나 친구, 동료의 도움을 얻어서 살아가는 명이라 하겠습니다.
이는 살면서 어려움이 있을 때는 형제나 친구, 동료에게 부탁하면은 그 부탁이 이루어진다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갑목이든 을목이든 목의 경우를 보면은 겨울생은 배움이 최고라는 것이기도 하며, 만일에 교육이 이루어지지 못할 적에는 부모의 도움으로 삶이 이루어진다는 뜻을 가지고도 있습니다. 그리고 인수 용겁격이라도 월지의 지장간에 단지 금만을 둔 경우라면, 금만을 둔 경우입니다. 지장간에. 지장간에 단지 금만을 둔 경우라면은 명색만 인수격이지 실제로 나타나는 삶의 행적은 인성과는 다소 거리가 있을 수 있겠습니다. 인연이 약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갑목이 신월에 났다면은, 갑목이 신월에 났다면은 신금 속에서는 지장간에 임수가 있어서 또 인격이 될 수는 있습니다. 신월에 나면은 지장간에 임수를 보아서 인격이 될 수는 있지만은, 그러나 실제로 공부를 멀리하여도 자수성가형으로서 관성으로서, 왜냐하면은 갑목은 신금으로 보면 관이기 때문에 관성으로서 움직임이 활발할 것이라는 것입니다. 인성으로 보다는 관성으로 움직임이 활발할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예를 들어서 갑목이 아니고 또 임수일간입니다. 임수일간이 사월에 난 경우입니다. 사월 속에서는 경금이 있다는 것입니다. 지장간에 경금은 또 임수로 보면 인, 또 인수에 해당하겠습니다. 또 사월에 난 경우에도 사화 속에 경금을 보아서 인격을 붙일 수는 있지만 이 역시 인성은 약하고 사화로서 재성이 강하여서 재적 활동이 뛰어날 수 있겠습니다. 또 각각으로 위의 갑목이든 임수이든 각각으로 이에 해당할 경우에는 용겁격은 비겁을 취하고 활용함으로써 주위 형제나 친구, 동료들과는 불가분의 관계를 유지하게 됩니다. 그리고 유지하여서 그들로 인하여서 도움을 받아서 입신하게 되거나 또 성재할 수 있을 것입니다. 갑목은 입신할 것이고 관이기 때문에, 임수는 또 재성이기 때문에 성재할 것이라는 것입니다.
아직까지 구독을 누르지 않으신 분이 계신다면 구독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정시의 사주명리 이백팔십구 강으로 인수 용겁격 사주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다시 한번 구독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고맙고 감사합니다.